비, 비슷하게 했더라고? 푸아 때리기. 아니 너 왜 와서 날 때려? 너 나 때리는 것 같은데? 이 새끼, 이 새끼 내 대가리를, 얘가 내 대가리 때리는데요? <laughs> 이 새끼가. 어? 십육 알파카? 아씨, 개쎄 보이는데요? 아씨, 개쎄 보이는데요? 에라 모르겠다 인생. 어! 와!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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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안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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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내가 우스워? 야, 야, 잠이 와? 아! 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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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 내가 그렇게까지 생각한 건 아니고. 아, 아, 아. 바로 사과, 바로 사과. 바로 사과. 어그로, 어그로 끌어. 돌 뒤에 숨어. 돌 뒤에 숨어서 쳐다봐. 아야이. 돌이 막아주죠? 응, 못 때리죠. 못 때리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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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망쳐! 아, 살고 싶어! 어, 던전의 입장에. 한 놈 더 왔고, 어서 오고. 뭐, 손님 왔나? 왔는가? 왔는가? 이 새끼. 똥꼬 찌르기, 똥꼬 찌르기, 똥꼬, 똥꼬. 칠령사슴 똥꼬. 똥꼬 아프나? 아이고, 죽여버렸네, 젠장. 아, 이런 너무 잔인했다. 아, 아, 씨. 너무 강한 고통을 줘버렸다. 이거 어떡하지? 아, 씨, 죄책감 든다. 아, 씨. 내가 집에 가서 빵댕이 치료해주려 그랬는데, 빵댕이에 깊숙이 들어갔다 나왔는데, 이거 침대 또 때리기. 아, 미안하노. 뭘 봐? 뭐 봐? 뭘 쳐다봐! 뭐야, 친구 같이 너 친구 따라가고 싶어? 광명 찾으러 가. 음. 어? 저거 뭐야? 얘들아! 저기 이상한 거 있어. 뭐야? 너 뭐야? 어? 초원의 무희? 아씨. 에라 모르겠다, 씨. 면상이다, 이 녀석아. 돌 뒤로 숨어. 도망쳐. 돌 뒤에 숨어서 공격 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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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뒤에 숨어. 미쳤다. 야, 죽지마! 아! 잠깐만, 너 공격하지 마봐. 이거는 내가 마무리 짓게. 오, 뭐야, 잡힌다고? 이십오?
야, 해냈다. 울프야, 일로 와봐. 야, 이거 안되겠다. 쓰다듬어. 일로와. 옳지, 잘했어. Good boy. Yeah, good boy, good boy, good boy. 전해하는 저승사자 친구 어서와. 와줘서 고마워. Good boy, good boy, come on. 먹이, 먹이. Good boy. 도로롱 먹어, 도로롱 먹어. 오케이, 도로롱. Yeah, very, very, very good. 좋아. 빵 먹었는데 힘 존나 쎄. <laughs> 빵 먹인 다음에, 빵 먹인, 어? 같이 점프하는 거 존나 귀여운데? 점프 boy! Good boy, good boy. Good boy 바로 타죠. 됐어. Good boy 이제 칭찬은 더 많이 하면은 버릇 나빠지니까 그만할게요. 온천 약간 운치 있는 데다 만들어주자. 온천을 한 이쯤. 좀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알아? 약간 기울어져서 이 밑에 폭포로 <laughs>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느끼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온천. 그 롯데월드, 아, 에버랜드인가? 그런 데 있는 그 놀이기구 같지 않냐? 와, 씨. 보여 이거? 물고기 악귀 같은 거? 이 새끼 악귀 됐노. 얘들아 이거 이거 얘들아 이거 즐겨. 와서 좀 즐겨. 이거 드는 방법 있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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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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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었어. 아니 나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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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그래? 왜 그렇게 생각하지? 아니 이거 나 잠깐 잠깐 이렇게 잠깐 들고 싶었는데? 아, 들기. 오케이, 됐다. 내가 데려간다. 야, 안되겠다. 너네 온천 너네가 자발적으로 안 하니까 내가 억지로 넣는다. 오케이. 야, 온천 즐기라고. 너네 온천 왜 안 즐겨? 너 일 그만해. 아유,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이거는 오해야. 이건 진짜 오해야. 아, 이거는 이건 일 때리는 게 아니다. 이거는 그 나무 캐는 거다. 오, 이거 오해다. 얘들아, 이거 오해하면 안 된다. 이거를 얘를 때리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나무 하는 거야. <laughs> 잠깐만. 들어 들어. 일 그만하고 들려. 일로 와봐. 야, 새로 내가 온천 만들었는데 온천 잠깐 즐겨. 야, 너네, 야, 너네 좀, 좀 그래? 가, 좀, 어, 어, 좀 가깝, 가깝, 어? 이거, 이거 어, 어린이들도 보는 건데. 야, 너, 너 안 되겠다. 너, 온, 너 폭포 형벌에 처한다.
<laughs> 아니 잠깐만, 신고하면 됩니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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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애기야 애기야 애기야, 구, 구해줄게. 어, 됐다 됐다. 자, 출석 부를게. 자, 일 번 유이, 유이, 오케이, 자고 있네요. 유이 키로, 빅스타, 빅스타 닭, 닭이네. 빅스타 아쉽네. 순서가 아쉬웠어. 허니브레드, 음, 귀여워. 너는 왜 이렇게, 이렇게 잘 거면은 대가리, 대가리에 힘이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다음 저승사자. 어, 저승사자 여기. 어, 잘 자고 있네 저승사자. 다음 렐리아린. 얘 코 고는 것 같은데 이 가는 건가? 좋아, 좋습니다. 이제 저도 같이 잠을 자도록 합시다. 일중독 입장. 일중독 밀피, 밀피 선생님. 바로 그냥 일, 바로 일하러 가죠. 일 중독인데 멍청하죠? 입구 못 찾죠? 아, 이거 지금 내가 문제가 뭔지 아냐? 이 목장 입구를 씨, 아우, 여기 나오네. 입구를 여기다 만들어서 애들이 못 들어가. 이거 어떻게 방법 없냐 얘들아? 정신 나갈 것 같네 진짜. 아씨, 이걸, 아니 입구를 여기다 만들어 놓으니까 애들이 멍청해가지고 여기서 존나 비벼요. 여기서 겁나 비벼 비벼 겁나 비벼 겁나 비비다가 힘들면 밥 먹고, 비비다 힘들면 밥 처먹고, 이게 인생이야. 아, 너무 열받네. 아, 이거 입구를 어떻게 못 바꾸나? 아이씨, 이 말문이 턱 막히네. 너 지금 나 아이큐 영이라고 무시하니? 너 눈을 왜 그렇게 떠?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laughs> 이 새끼가 눈을 왜 그렇게 떠? 건방진 녀석. 영혼 어디감? 엄한데 화풀이함. 지금 분노를 참을 수가 없네. 후, 화 풀렸습니다. 자격지심. 얘들아, 너네들한테 화를 낼 순 없잖아. 어? 안 그래? 우리 고-, 귀한 시청자님들한테 화를 낼 수 없기 때문에. 어? 얘들아, 여기 새로운 마을이다. 저거 빅스타 아니었어? <laughs> 빅스타, 빅스타 닭, 닭이네. 빅스타 아쉽네. 순서가 아쉬웠어. <laughs> 야, 저거 빅스타였나? 야, 미안하다. 스타야, 머리 괜찮니? 아이, 미안하다. 이거 잡아야 되는데. 야, 와봐. 타게. 컴온, 탈 것. 아, 탈 것이라고 그러면은 좀 너무, 너무 매정한 그 주인 같으니까. 어, 뭐라고 부르지? 탈 것. 좋습니다. 탈 것이라고 부를게요. 얘! 얘 봐봐. 얘 뭔가 좀 특별하게 생겼어. 다른 애들은 걔 어디 굴러다니게 생겼는데 어디서 굴러다니게 생겼거든 다? 나머지 애들은? 봐봐. 우리 부락 촌장, 촌장님 봐봐. 이렇게 생기셨어. 얘는 이렇게 생겼거든? 근데 우리 여기 있는 친구는 좀 멋있게 생겼어. 이거 봐. 오, 원신 캐릭 같노. 어. 오, 야! 이거 봐. 눈 한쪽 눈을 가리고 있는 멋진 간지남. 간지남한테 인사해보도록 할게요. 이름 펠상인. 아, 얘가 성이 펠씨네. 펠, 펠씨, 펠가문 출신입니다. 어, 이름이 상인이고 성이 펠입니다. 펠을 구매할 수가 있네? 도로롱아 그곳에서는 <laughs> 편히 지내려. 어? 방금 뭐야? 본 사람 탭, 탭댄스 치다가 갑자기 텔레포트 했는데? 어이씨, 뭐야? 너 뭐 좀 추는 놈인가? 어이씨.